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바로 시작하면서 또 인사하니까 그렇죠.
<laughs>
하여튼 맞아. 시작하기 전에 주말에 이제 뭐 제가 그 우리 이리온 스튜디오 뭐지 공지 칸에 제가 제 페이스북에 올렸던 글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하여튼 뭐 그 하우스비 갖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하여튼 거기 글 올려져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고 또 어떤 사이트와 좀 헷갈려 하셔서 그것도 올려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하여튼 첫 번째 시간은 네 종목 buy call 했고 두 번째 시간은 사실 우리가 오랫동안 buy call 했던 종목인데 나쁘다라기보다 뭔가 좀 지금 시즌은 약간 Update-call 정도로 가자는 건데 여기서 약간 톤 다운한 게 다나와예요.
네. 네. 네.
다나와 실적 안 나왔더라고.
네, 생각보다 조금 슬로우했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정말 내가 사랑했던 동국제약도 난 실적 안 좋게 나온 것 같은데 1분기 맞지 않아?
네. 네, 생각보다 조금 슬로우한데 제가 추정한 거에 비해서 네.
내가 말투가 이게 문제야. 또 너무 제가 정말 좋아하는 회사입니다. 동국제약이. 여러분 생각하시고 작년에 제 주위의 모든 분들한테 동국제약 사놓고 몇 년 있어라 했었는데 올해 참 되게 재미없어가지고 전화 갖고 오면 내가 근데 아 실적은 약간 실망스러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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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장률이 너무 떨어진 것 같아서.
네.
동국제약부터 얘기해볼까요?
네, 동국제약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럼?
저 그냥 동국제약은 진짜 이런 기업이에요.
좋아 그래도 난.
그냥 사놓고 한 5년 막 그렇게 기다리면 아마 좋을 것 같아요.
나도 그리고
그래서 저는 예전에 개인 투자자 설명할 때 갔을 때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너무 힘들고 그러면 동국제약과 비슷한 컨셉, 이런 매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성장하면서 비싸지 않은 그런 기업들을 buy and hold로 가져가시는 게 오히려 실패 확률이 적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정씨 질문.
그리고 네, 네,
말 끊어서 뭐라고 하나. 너무 요새 홈쇼핑이 많이 나오던데 여러 품목이. <laughs> 그건 어떻게 생각해?
네. 2분기 실적이 그것 때문에 네, 굉장히 좋아요.
나 약간 별로 그게 찝찝했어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그게 좋은 거야?
네, 왜냐면 네, 그게 헬스케어 사업 부분에 대해서 네, 그게 다각화되고 있고요.
너무 품목이 다양하던데? 별걸 다 팔더라. <laughs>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동국제약은 제가 buy call과 약간 update call의 약간 중간적인 성격이고요.
그래?
오히려 buy call을 하고 싶은데 그래도 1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좀 슬로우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보수적으로 본 겁니다. 일단 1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좀 슬로우한 이유는 영업이익이 좀 떨어졌는데 이유가 뭐냐면 지금 방금 말씀해 주셨어요. 홈쇼핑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리고 마케팅 비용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어요. 일시적으로 증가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영업을 상당히 아니라 조금 더 썼던 게 있고요. 또 하나는 OTC 부분, 원래 일반 의약품이 수익성이 가장 높은데 1, 2월 달에 약국 방문이 좀 줄어들면서 그쪽에 대해서 좀 슬로우했습니다.
아 이거는 나도 주위에 내가 아는 분들이 많이 들고 있어서 난 사실 실적 나온 거 딱 보고서 느꼈던 건 난 아까 너무 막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너무 돈 많이 쓰고 약간 그런 거 아니야?
네.
너무 확장만 하는 거 아니야? 마케팅 비용도 많이 쓰고 그건 아니야?
아니에요. 근데 이 회사 제가 오랫동안 지켜봤는데 사실 길게 놓고 본다면 지금이 buy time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눌렸을 때 사시고요. 뭔가 이렇게 막 올라갔을 때 좀 파셔야 돼요.
알았어요. 숫자 좀 자세히 좀 얘기해 줘. 왜냐면 이거 머리 아픈 사람들 많을 것 같아서.
네. 네. 일단은 1분기 실적은 좀 영업이익 성장률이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1.4% 정도 성장만 유지했는데 2분기는 아마 굉장히 세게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2분기 기준으로 매출액은 역사적 사상 최대 실적이 별 문제 없으면 나올 겁니다. 네, 일단은 전 사업 부분이 다 좋아요. 2분기에는. 첫 번째 OTC부터 말씀드리면 OTC가 일반 의약품이에요. 저희 처방전 없이 사는 거.
그쵸.
근데 1분기 때 1, 2월 달에 좀 약국 방문 횟수가 저조하면서 생각보다 좀 덜 나왔어요. 근데 3월 달 말부터 회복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YY로 성장 흐름이 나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OTC는 성장이 강화된다라기보다는 회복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문 의약품 부분은 꾸준히 잘 성장하고 있고요. 2분기에도 그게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해외 사업이라는 거예요. 해외 사업이 뭐냐면 그냥 단순 무식하게 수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왜 이렇게 해외 사업이라고 따로 구분했을까? 이거는 약간 영업 조직이나 관리적인 어떤 차원이 다른 걸로 보고 있고요. 주로 수출은 ETC, 전문 의약품 부분과 헬스케어 부분이 있겠죠. 그 부분이 올해 급격히 성장할 걸로 보이고 있고요. 이번 1분기 때도 그랬습니다. 근데 1분기보다 2분기가 훨씬 더 많이 성장할 걸로 보이는 이유는 포폴과 테이코플라닌, 테이코플라닌은 슈퍼 항생제예요. 포폴은 다 아시는 그 마취제고요. 글로벌, 네, 그거 맞아요.
프로토폴. 그러니까 그때 얘기했던 거 기억났어.
네, 국내 1위 생산 기업인데 글로벌 쇼티지예요. 그래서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었는데 4월 달에 각각 capa 2배로 증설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월 달부터 이제 실적이 크게 증가하면서 나갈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기대가 되고요. 1, 2, 3월 달에는 없었던 거고, 없었던 게 아니라 capa가 그냥 없어서 못 파는 정도였고, 이제 4, 5, 6월 달은 capa가 2배로 확대된 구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적에 대한 기여가 클 걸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해외 사업, 이제 중국이나 미국 등의 화장품 수출도 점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올해 연초에 시작한 거고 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대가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해외 사업은 단기간적인 성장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엔 중장기적으로도 아마 동국제약의 성장을 이끌 되게 큰 모멘텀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헬스케어, 화장품을 포함하고 있는 헬스케어 부분이 고성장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앞으로도 나올 거예요.
엄청 많이 엄청 광고, 하여튼 홈쇼핑 틀면 동국제약 나오면 내가 유심히 놓고 보고 있는데 상품도 되게 다양해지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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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지금 포인트인데요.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뭐냐면 라인업이 굉장히 많이 확대가 되고 있어요.
야, 이게 보는 눈이 이렇게 다른 거야.
네.
보면서 아, 쟤네가 너무 좀 너무 너무 그러는 거 아니야?
네.
나 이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게 아니구나.
네. 네. 왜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이템이 다각화가 되면서 물건을 더 많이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국제약, 제약회사예요. 근데 저는 그냥 오프라인 세미나 때 그냥 마음 편하게 이렇게 말씀드려요. 다른 제약회사들을 피어로 보시는 것보다 뭐 한 10년 정도 지났을 때는 뭐 LG 생활건강 약간 그런 식으로.
야, 이거 오버 아니야?
네, 그러니까 회사의 컨셉 자체가 제약 쪽도 좀 집중을 하겠지만 생활용품과 약간 저희가 일상에서 쓰는 쪽으로 라인업이 굉장히 많이 확대가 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최근에 이거에 대해서 마음을 많이 애정을 줄이고 있었는데 갑자기 듣고 나니까 또 갑자기 또 작년에 애정이 생각났네요.
네. 네. 단기적인 시각은 아니고요. 중장기적으로.
<laughs> 그래, 오케이.
네. 그래서 지금 홈쇼핑에서 보시면 별거 별거 다 팔고요. 지금 2분기 때 성장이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 게 재밌게도 건강기능식품도 있어요. 뭐 그 요즘에 콜라겐 제품이 굉장히 많이 팔려요.
맞아요.
네, 뭐 그 우리나라 다른 상장돼 있는 회사에서도 콜라겐 쪽이 상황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번에 실적이 많이 증가했는데 건강기능식품 중에 하나 있었는데 동국제약 역시도 먹는 콜라겐 제품이 홈쇼핑에서 어마어마하게 팔리면서 헬스케어 사업 부분의 실적을 굉장히 크게 견인하고 있습니다.
그거까지 하길래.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라인업이 계속 확대가 되고 있고 이쪽이 고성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1분기는 생각보다 슬로우했지만 2분기는 별 문제 없이 뭐 최대 매출액 나올 거고 YY 성장률도 그냥 1분기, 2분기 딱 합치면 예상대로 잘 나왔네. 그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처럼 주가가 안 올랐을 때, 좀 눌려 있을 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약간 동국제약을 바라보시면서 아 이게 내년에 대박 날 거야 그러면서 바라보시면 그냥 그렇게 핫한 기업들로 매매하시는 게 좀 권해드리고요. 이 기업은 매년 따박따박 성장하는 그런 안정적인 기업이니까 그러한 컨셉으로 좀 바라봐 주시는 걸 좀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뭐 할까요?
네, 다음은 리노공업 말씀드릴게요.
야, 리노는 정말 오랫동안도 한다 진짜.
네, 리노공업은 실적이 네, 엄청 잘 나왔어요.
어디 갔지? 말씀하세요. 제가 찾을게요.
그리고 네, 2분기도 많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잘 나오지 않아요?
근데 제가
근데 왜 업데이트 콜이야?
multiple 하나만, 그러니까 multiple 외 모든 게 다 좋아요. multiple이 이렇게 싸진 않죠.
비싸구나.
네, 제가 뭐 커버하면서도 저는 뭐 10배 언더 기업들 좋아하고 10배 초반 기업들 계속 말씀드리는데 아무래도 30배 대 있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약간 부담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시장이 약간 반대 방향으로 간다면 아무래도 multiple 높은 기업들이 좀 공격을 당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다만 리노의 과거 행실을 보면 절대 저평가를 받아선 기업은 받아야 될 기업은 아니고 프리미엄을 받아야 되는 기업은 확실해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multiple에 대한 부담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실적만 말씀드릴게요.
YY로 영업이익 성장률 40% 나왔습니다. 엄청 잘 나왔고요. 2분기도 아마 QOQ로 올라갈 가능성도 꽤 있어요. 왜냐하면 1분기보다는 2, 3분기가 성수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1분기가 생각보다 너무 세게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2, 3분기는 조금 더 지켜보자 정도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글로벌 대형 IT 업체들의 R&D 투자와 리노의 실적이 연동됩니다.
다들 알잖아.
네.
뭐 TSMC 말하는 거 아니야?
네, 뭐 그렇게 근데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오해가 딱 생기는데 R&D 투자에 좀 더 집중하셔야 돼요. 양산 매출액이 아니라. 그래서 그거는 더 파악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저도 파악하기 힘들죠. 어쨌든 리노는 무조건 bottom-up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고요. 실적은 굉장히 견조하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오히려 얘네가 이제 소위 그 테스트 소켓이 주로 R&D 관련된 것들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별로 영향을 별로 안 받는 것 같더라고, 시장에.
리노는 네. 그 상황이 굉장히 좋을 때도 상대적으로 덜 받고요. 나쁠 때도 좀 덜 받아요.
좋은 회사인 건 확실한데, 야, 많이 비싸졌다 그래도 이게 30.
네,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네, 과거보다는 많이 비싸졌습니다. 네, 그리고 인탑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탑스는 일단은 1분기 실적 좋았어요. 좋았는데 제가 Update-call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추정이 사실상 조금 어려워요. 제 입장에서. 그래서 이거는 뭐 대외적인 것보다는 개인적으로 그냥 제 능력이 좀 부족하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신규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 인탑스가 2017년 이후부터 굉장히 사업 다각화에 대해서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주 짧게 말씀드리면 인탑스가 원래 구미 지역에 플라스틱 사출 성형 기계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로 이제 전방 고객사가 원하는 모바일 부품을 계속 생산 잘하고 있었는데 모두가 아시다시피 베트남 하노이로 다 같이 이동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면은 그 구미에 있던 생산 라인들이 좀 약간 뭐 유휴 설비들이 됐겠죠. 근데 그거를 그냥 놔둘 수는 없고 그래가지고 인탑스가 자기가 잘하는 지금까지 잘했던 이제 플라스틱 사출을 기반으로 한 IT 이제 제품들을 만들어주는 조립과 만들어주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벤처기업이라든가 신생기업들, 아무래도 R&D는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완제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생산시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행해주는 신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그쪽에 대한 매출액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번에 1분기 실적과 작년 4분기 실적이 그 기업들 중에서 의료 쪽에 관련된 거를 만드는 쪽에 실적이 굉장히 많이 좋았는데 아무래도 코로나와 연관이 있는 그런 의료 쪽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게 향후의 상황에 따라서 실적 변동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절대 나쁘다 좋다 이거를 둘 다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게 제가 예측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네, 1분기 실적은 굉장히 좋았고요.
좋은 회사예요, 근데 인탑스도. 예.
과거 대비 level up 된 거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사업 다각화에 성공한 것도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계속 좀 실적을 follow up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야, 다나와인데 참 다나와가 우리가 좋아했던 회사인데 실적이 좀
네. 네. 생각보다는 좀 슬로우했습니다.
약간 그렇죠.
네.
예, 왜 이렇게 주가가 최근에 많이 빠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나한테도 이제 워낙 동국제약 다나와는 오랫동안 우리가 우리 정홍식 씨가 좋아했던 종목인데 제가 동국제약도 약간 그 부분이 지배돼 다나와는 정말 쉽게 말해서 그 코로나 post COVID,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로 가면 다나와가 좀 약해지는 거지 그 생각이 들 정도로.
네. 네. 일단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요.
중장기적인 성장에 대해서는 유효합니다. 지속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선 괜찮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조금 슬로우한 거고요. 단기적으로 슬로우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코로나.
당신 말하는 단기는 어느 정도 말하는 거야?
네.
왜냐면 뭐 이 개인 투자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게 그거랑 다를 수가 있어.
1분기, 2분기. 네. 아, 네. 네. 1분기, 2분기, 뭐 길면 3분기 정도까지.
야, 거의 그런 1년에 9개월 정도를 그럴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십시오. <laughs> 다나와가 호흡이 짧으신 분들은 되게 힘들 수 있겠네.
네. 일단은 뭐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되는 거니까요. 단기적인 실적 모멘텀이 좀 있을 때 주가가 좀 오르는데요.
예.
그게 조금 슬로우하기 때문에 좀 지켜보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무래도 방금 전에 말씀해 주셨다시피 코로나가 좀 해결되면서 나정통과 반대되는 모습인 거죠. 온라인 쪽에 대해서 좀 슬로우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는 건데 그거는 사실 1분기만 지나면 YY 기전은 다 끝나기 때문에 그건 해결됩니다. 오히려 그쪽에 대해서는 반대로 작년에 언택트가 부각됐을 때 다나와 주가가 안 올랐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주가 오르지도 않았고 그걸로 인해 떨어짐도 사실은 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가 좀 더 큰데요. 이건 뭐냐면 최근에 PC 부품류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맞아.
네.
와, 맞다.
네. 그래서 부품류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사람들이 지금 당장 PC를 사고 싶은 사람이 아니면 조금 이따 살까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렇지.
뭐 지금 급한 게 아니면 뭐 좀 조금 성능 떨어지더라도 뭐 그 좀 이따가 한 하반기 정도면 가격 안정화되지 않을까라면서 기다리는 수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그 중장기적으로 계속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은 기다리고 있는 그 사시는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게 언제까지 갈지는 제가 모르죠. 그래서 오히려 PC 부품류 가격이 하향 안정화될 때 다나와는 아무래도 실적이 그로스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기다림을 좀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가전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좋아요. 그리고 가전 쪽에 관련된 온라인 쇼핑도 여전히 고성장을 하고 있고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중장기적으로는 괜찮고 뭐 그렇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PC 부품류 가격 상승으로 인한 비브랜드 PC 판매 활동이 좀 저조하다. 그 정도로 좀 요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coverage 하는 것들 실적 발표 안 한 것들 좀 있죠.
네, 있습니다. 오늘이 마감이라서요.
근데 보통 옛날에는 이렇게 발표하는 것들이 실적 쇼크들도 있었는데 요즘은 안 그러더라고.
아, 네, 요즘은 그렇진 않고요. 대부분 제가 커버하는 기업들 보면 거의 그 비슷한 날에 내요. 뭐냐면 맨 마지막 날에 내는 기업은 맨 마지막 날에 거의 항상 내고요. 마지막 날 전날 내는 기업은 거의 전날 내고 그렇습니다.
마지막 날 내는 기업들이 뭐가 있죠?
실적과 상관없이. 일단 제 커버리지 종목 중에서는 나이스 관련된 기업들이 좀 있고요. 나이스 정보통신 좀 미리 냈지만 나이스 평가정보나 나이스 DME 같은 경우는 아마 오늘 나올 거고요. 신용평가회사인 이크레더블도 마찬가지고요. 그 외에도 뭐 퍼시스 같은 기업이라든가 뭐 대한약품 그런 기업들이 오늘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퍼시스는 시리즈랑 관련 있는 기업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같은 관계사입니다.
재밌네. 이번 실적 시즌이 서프라이즈한 것들도 많았지만 의외로 또 여러 가지 고민거리를 던지는 실적 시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추론을 더 해봐야 되는 상황이 왔고, 하여튼 오늘 우리가 8종목을 했는데 시작 전에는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삼영전자 나이스 정보였는데 그 상황이 굉장히 눈에 띄네.
네. 네.
하여튼
셋 다 좋습니다.
셋 다 좋고 시리즈는 단계 올라왔으니까 좀 단계 물량 좀 소화하고 나면 다시 갈 것 같은데 뭐 거래가 없어서.
네, CDG는 거래량 대비 주가가 최근에 좀 급등한 게 있어서 좀 그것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거지 실적은 굉장히 좋게 나왔고요.
그리고 길게 보면 또 장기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재밌을 것 같아서 퍼시스도 실적 나오겠지만 아무튼 봅시다.
여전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퍼시스랑 CDG랑은 약간 조금 다릅니다.
그치?
네.
예. 알겠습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바쁜데 와줘서 감사하고 뭔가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무슨 방송하는 것 같아 갑자기 또 썰렁하게. <laughs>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 고민하시죠.
네. 네, 고민하시죠.